어?
아, 잠깐만, 내 뭐했노?
아니?
<laughs>
<laughs> 아, 진짜 피해가는 거 보소.
으, 으,
에이,
어, 어디 갈
개웃기다.
내가, 예.
건데? 잠깐, 내가 중앙 가는 거 맞지만 사실 중앙 가기 싫었어. 미안해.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도우러 가야 될 것 같아.
죽어, 이 새끼야.
나 노래하였노라.
네.
지리는데? <laughs> 야, 됐다.
지리는데? 아주.
야, 원딜이 없다. 원딜이 없으면 있다, 얘가. 니가 그냥, 니가 그냥 견제.
가운데 밀거가 원딜 없어서.
어, 없다. 없으면 라인전 자체가 안 된다니까.
제게 궁쓸 것 같다, 저거. 아니다, 내 돌 잡으러 갈게. 돌 저거 거슬린다.
원딜 없어서 가운데 민다.
어, 잠만! 궁 캔슬 됐어. 아, 이거 저것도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 저것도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잠만.
아, 잠깐만, 내 뭐.
진이 뭐한대, 니?
아, 렉 걸려, 자꾸.
야, 이거 아주. 근데 이거 개판인데, 완전?
진이 타워나 밀어라. 진이 타워나 밀어라.
아, 전.
진이 타워나 밀라니까.
동호 살려줘.
진이 타워나 밀라니까. 아, 야, 씨! 철거만 개새끼죠. 야, 타워나 밀라니까, 이 그지야.
동호 살아야 돼.
아씨, 타워나 밀라고.
우리 너무 개판인가나.
씨발, 타워나 밀라니까. 뭐 잘한다, 이거 봐라.
야, 세 방향에서, 세 방향에서 타워를 미는 경우 내 살다 살다 처음 봤다.
결정검. 진이 도일하고 뜨지 마라, 호구야.
헐. 이, 야, 제키엘 디티. 일 거 같는데?
야, 제키엘이 니타임 끄면 호구인데.
빡!
아, 예.
쫙!
야, 옆에 있디.
자, 있어.
야, 밖에 있디. 양계 밖에. 도일.
어, 있네. 튀어야겠다. 그래!
내가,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그래!
아, 렉 걸리는데 뭐하냐.
살겠니, 죽겠니?
그래! 죽어.
아니야.
어, 아니네.
살 수 있어.
총을 안 꺼.
경외하라.
뭐야? 어, 뒤졌다.
따, 따, 따.
내 비밀 하원을 켜야지.
다운에서 무적이라니. 에바다. 다운에서 무적이라니. 보병이 안 들어갔다, 얘가.
<clears throat>
진이 도대체 뭐하는데?
미안하다.
야, 근데 제레온 저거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오, 나 내리는 거 맞나, 저거?
어, 어, 무의식 오더다.
와, 우와. 어, 개 무서웠어.
예. 내 도일 개 싫다, 지금. 니가 왜 뒤지는데, 그지야.
와.
들어간지?
뒤돌아보지 말걸.
도일 잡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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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타이밍에 들어가나.
아, 진짜.
개웃김.
어서와, 제키엘. 헐, 갔냐?
내가 잡았어.
아포칼립스 소리 들으면 자기를 왜 못할까?
꺼져, 이 새끼야. 아, 씨발.
뭐고, 이거?
땅, 땅.
솔직히 나 제캐끼리 구분 안 감.
내가 먹고 이거.
나도 마찬가지야, 그거는.
저 둘이 누가 팀인지 모르겠어.
난 그냥 때리는 거야. 구분 안 가, 나도.
씨발. 나도 파 밀자. 니 좀 언덕, 언덕 위에 있어라.
야, 우리 타워 다 살았다. 개꿀이다.
내가 벌공을 날렸기 때문에.
이제 도일시키가 올 때쯤 됐는데.
도와주세요.
가고 있어요. 어, 뭐야. 걔는 너 대체 어디로 날리는 거야, 그거.
좋았어. 아, 젠장.
오.
야. 조카, 이거 캔슬 가능하지롱. 근데 나 뒤졌네. 뭐함.
어, 씨발.
잘했어, 지.
오호호호. 오호.
으아. 분배 잡힌 보람이 없잖아. 너 나와.
웃어줘야지, 이럴 때는.
어, 다이브하고 있었다.
진이 이런 씹새끼.
아니, 제론이 있는 줄 알았어, 내 옆에.
애초에 제레온이 지금 오더를 안 내리고 있어서 지금 문제가 <laughs> 되는 건가, 지금. 뭐지?
아무도 지.
제론이 내 옆에 있었다고. 근데 사라졌다고. 쟤네 일 대 삼에
에라. 뭐지, 이 장애는.
막 오더 내리니까 내가 안, 안, 제대로 안 움직이고 있다. 원래 움직임이 아니다.
어, 야.
오더는 내리지 않는 뭔?
약간 두려움을 들고 있는 것 같다.
야, 야, 살려줘.
에이.
미안, 곧 갈게.
야, 미친 새끼들 이거, 씨.
꺼!
으, 쟤를 왜 이렇게 트롤.
야! 야! 야!
티에, 티에.
빨리, 야. 로라스 살려줘라, 로라스. 물렸다, 얘가 지금.
평타 싸움 많아.
어, 그런 거 같네.
오케이.
됐다.
제켈 이외로 쓸 스킬이 한, 한 개도 없거든, 그 걔랑.
안전빵 그냥 투 먹어야겠다.
아씨, 타워, 타워도? 아니, 타워래.
안 된다, 지금 공격력이 딸린다.
공 올리고 싶어요.
아니, 뭐, 뭔 소리, 내가 왜 이래.
이리 오시고.
씨발, 슈퍼 한번 줘야 된다, 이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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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한테.
내가 아니라니.
게이득, 전지.
아씨. 잠깐 유니크 얻고 싶다.
오더를 안 말린다. 근데, 아, 근데 저쪽 도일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얘 두려움에서 쫄았다, 이거.
으, 야, 방타면 안 되겠다. 막 녹아버리네.
칼을 잡자.
뭐라?
카를, 오케이.
아, 그냥 네가 내 게임 찍으면 죽을 것 같은데.
카를이 어디 있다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시야에 확보됐다, 좀마들. 지금 간다. 야, 안 될 것 같다. 도일 좀 상대할 것 같다.
내 타이밍이군.
이야. 진이 잘 좀 해봐. 나 도예 상대 좀.
아!
이야, 극공 탔네, 저거.
일로와, 이 새끼야.
이리 오시오.
내가 참.
이리 오시오. 애들 어디 있어?
어, 자, 야, 쟤, 쟤, 쟤 왜 저래, 저거.
됐다. 시간은 끌었다.
내 분명히 차 꺼진다고.
시간은 끌었다.
아, 꺼졌다.
<clears throat> 따다다다다다다. 쫙.
됐어, 빼자.
아야.
야, 니가 뒤져 있었냐? 아, 진이.
수고염.
음, 근데 저거 니가 오더를 내는 거가 아니면은 제니스가 오더를 내는 거가?
둘 다 아닌 것 같아.
둘 다.
둘 다가 개쩌네. 환상적이다.
야, 근데 로라스는
내가 버리고 갈게, 그냥.
어?
스카이프 못하나?
어, 어, 스카이프 가면 렉 걸린대. 스카이프도 어느 정도 컴퓨터 먹는 게 있으니까.
아, 얼마나 컴이 안 좋네.
나, 아마.
맞다, 제 로딩 속도 약간 걸리지.
어, 그것만 봐도 대충 알 수 있다, 그럼. 제케 저 공이가 아니가. 헐. 존나 에바다.
야, 안 된다, 빼야겠다, 야.
순간적인 반응으로.
빼야다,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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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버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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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어.
잠깐만, 내가 오도 내리고 있네. <laughs>
이리 와! 아!
진이 들어가지 말라고, 절대.
아, 나 거미줄이 빗나갔어.
거미줄 원래 빛나라고 있는 거다, 그거.
진짜?
어.
내가 자동 유도를, 조준 유도 해야 돼.
아니, 저준도 절대 키면 안 된다니까.
히카 조준유도 왜 킴?
조준유도 키면 있다, 이가. 니 한, 진짜 한 명만 때리다 뒤진다.
응, 그건 그렇다. 쟤는 저거 티엔 잡을 준비하고 있다. 가라, 가라. 잡으란다, 애가.
도와줘요. 저긴 나 시야 확인하고 있거든.
홀딩하고, 평타.
아, 씨발, 야, 씨.
아니, 빼야겠다.
지금 재령 니한테 갈게.
어, 야, 승철이, 씨발.
야, 야, 도열 간다, 도열 간다. 조심해라. 새끼 그거 켰네.
아!
야, 이거 도와줄 수가 없는데?
야, 좀, 씨발, 좀, 누가 좀, 좋았어.
못 들어가. 지금 이게 벽 때문에 안 돼. 미안한데.
날려 계속, 봄, 봄의 꽃 날리면 그 위로 가겠네.
안 돼, 이거.
으, 드니스 트롤. <laughs>
으, 못 싸운다고. 스킬 대부분 다 일직선이라서. 어, 뭐야. 저기 거기서 가?
병신 새끼. 뱀 그림자 있다, 이거, 호구 새끼야.
낙궁!
맹구의자 있는데 저,
사망각.
오, 고자 캐리.
아이고야. 됐다.
오, 레킹 캐리.
아, 씨야!
아니, 진짜 딸피들이.
군캔만 몇 적이야? 군캔만 도대체 몇 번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아, 개짱나. 야,
야, 야, 저 씨발, 저 씨.
쫙, 쫙.
아, 존나 기분 더럽다. 역시.
네.
이럴 때는 웃음으로 승화시켜야 돼.
웃지마, 새끼야.
이럴 때 웃음으로 승화시켜야 돼.
아니. 거미줄 길이가 원래 애매한가?
아니, 그렇게 애매하지 않을걸?
너 밑에 생각보다 높은 편이다. 근데 맞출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 이가.
맞출 수 없으면 그냥 거미줄 링길 바엔 평타링 넣거나 하는 게 낫다.
그래.
거미줄 링이 있다.
링이 있나?
다링.
끼지 마라.
왜 끼는데?
그거 안 끼면 못 껴. 거미줄 링에서.
평타링. 아, 샥!
평타링도 없다.
채광 먹으려고 중앙에 보면 쓰니까 trooper 갑자기 뜨네. 안녕, 도일.
오케이, 공캔.
미안해, 내가 너한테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말이야. 뒤져줘야겠어.
아, 야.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나를 지켜줘.
오케이, 아프다.
야, trooper 처먹어.
건물 안 밀고?
어, 나 건물 밀자, 건물.
난 건물, 난 trooper 먹고 있어.
내 trooper 먹을게 나도.
오케이, 우린 건물 밀게.
진이 혼자 trooper 먹는다 저.
카드 궁 있나? 없, 없지?
존나 잘 깎이네.
들어가면 안, 안 되겠네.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아, 뺏어 먹을라 했는데.
뭘 뺏어 먹어. 난 딱 타이밍이 블러디 나와가지고 먹은 것 뿐이야.
야, 립. 립, 립.
마라, 이거 처먹을 거야. 네가 처먹어.
중앙 견제할게.
얌.
진이, 내가 처먹을 거라고 그거.
에? 저건 네가 먹어라. 오케이.
티엔 개빡치겠다. 치 안 오나?
아유. <laughs> 먹어, 누가 먹었노?
이쪽 위험.
내가 안 먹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제키하고 티엔인 것 같은데?
내가 다 처먹고 있는데 지금.
첫 번째 도전과 내가 먹길래.
아니, 궁 짰거든.
중앙,
바로 가자.
공차 나왔다.
야, 여기 제키엘 있다.
오케이. 제키엘 지금 저쪽 우리 견제 중이네.
진이. <laughs> 진이 그러면 안 되지.
오, 내가 먹었어.
그런 걸, 그런 걸 보고 킬딸이라는 거다.
미안. 안개 속으로 그냥 거미줄 던졌다.
어, 도일.
야, 도일 저거 다 태우네. 내가 갈게.
니가, 니가 좀 막
내가, 아니네.
아, 잠, 봤나.
궁으로 찍어버릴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뻥.
아, 진짜 짧다.
거리 미달. 일단 도일은 살아서 못 가고.
응. 못 잡는 거 알겠지?
에이, 설마.
잡겠지.
잡았네.
야, 우리 삼 번 타워 남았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건물이 예술적이네.
우리가 분명 이기고 있는데.
립은 맛있는 겁니다.
나 좀 클게요. 적재 킬보다 크고 싶어요.
야, 여기 가자, 여기.
뭔데 누구 누구 감소린데?
누구 했는데?
지 씨발놈.
지금 제키에서 이렇게 뭘 못하죠?
아,
안녕? 헐. 이거 극공이네. 스페이스가 바로 깨졌다. 이거 이 장 일모였네. 아, 벨이구나. 그래도 스페이스 바로 깨지지.
이리 와! 어, 잠만. 아이고야.
야, 제레온 저거 진짜 애 패는 거 봐라.
내 거야.
아씨.
야, 이번 판, 야, 이, 이번 판 로라스 형 캐리인데? 야, 이번 판 로라스 형 완전 캐리인데, 이거.
지금 도일이 지금 닥탈기 되거든. 우리가 다 부숴버려야 된다 지금.
와, 나 오늘따라 킬딸 너무 잘하는 것 같다.
야씨.
이거 로라스 형 캐리다. 저쪽도 오이팟인가, 근데?
빼자 빼자. 뭔가 느낌이 쎄한데.
쫙, 짜, 짜다.
야, 빼고, 어.
좋아.
빼자 빼자 빼자.
바로 먹고.
니 왜 뒤집?
캐논포가 이천 대다. 와, 바로 순삭당하는데, 저거.
그 시절로
정말 돌 극공이다, 저거.
링 다 찍었고.
어, 저거 극공 타대도.
어, 이따위가 사 링 두 개, 삼 링 두 개.
그 이 장 일모인데 데미지가 내 천사백 떴다.
한 장 이모.
가야겠다, 바로 가야겠다, 바로 가야겠다. 먹을, 먹을 틈이 없다.
말했다니까 내가.
흩날려줘. 이렇게
빼라고 호구더라.
숲의 힘.
전투 지원 부대.
전진가? 근데 근처 쪽에 칼을 있네.
가득히
중앙 부숴버리고.
뒤쪽 좀 봐주세요.
어?
아니 말고.
체인 잡고. 칼을 암살 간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전화 여유롭게 지금 이글이랑 아이 컨택 하고 있다 지금. <laughs>
<coughs>
그쪽 철강 먹어봐.
역시 방캐 중에
칼을 안 오네?
방캐 중에 제키엘만큼 깔끔하게 리총 깔끔하게 처먹는 새끼 처음 봤다. 철거반.
아, 불매살림 좀 진짜.
공 다 탔고.
저 내 거야. 저거 내 거라고.
이쯤에 칼을 하고 날라오겠네. 빼야겠다.
모든 립은 내 거다 이제. <laughs>
가득히
모든 리브 니꺼. 그래, 니 뭐가 안 말려.
이제 모든 립은 내 거다.
한놈 누구고?
로라스 형.
예. 거기 없나?
정의의 심판의 때가 왔다.
없으시나 보네.
지금 가자.
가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제키엘 길절. 제키엘 딸피, 딸피. 제키엘 땄다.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됐어. 야, 도일.
숲의 힘을 따라줘.
도일 무시하고 우리 밀자 타워.
어, 잠만. 좆됐다, 좆됐다.
됐어!
나이스.
꺼져버려, 이씨.
야, 최고한테 군캔이 되네.
내가 다, 내가 했는데.
어, 나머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아니다, 내가 최고한테 군캔 됐다. 나 죽었어. 아직 일 티 일 바거든.
아! 오, 어디로 데리고 가노?
도일 저거 닭 태우네.
됐다, 됐다.
야, 들어가. 도일 저거 닭 태웠다. 그냥 무시.
들어갑니까?
<laughs> 데미지 더럽게 안 들어간다. 내가 막타.
아, 잡혀.
제켈 나온디.
티엔도 나왔다.
진이 달려, 잘.
둘이 궁이야.
아, 뒤짐.
연계가 안 맞다.
우리 수호자 어디 갔어?
둘 먹을 수 있겠나?
드럼 먹어서 공진하면 개꿀.
티엔하고 제키.
로라스 저거 계속 먹어.
제키 뒤로 온다.
아,
이거 뒤를 내가 봐야 되는데.
에리는 나를
아, 진짜.
아,
안 돼.
가도 안 되겠는데.
마지막 도전이다, 그냥.
헐.
안 되겠다.
아니야, 트로퍼 킬딸이나 해보든가.
나, 내가?
어.
드니스는 trooper kill 딸 캐릭터가 아닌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루이스가 킬딸하는데 드니스라도 못하겠네. 루이스가 하는데.
헐! 드니스 안 된다. trooper kill 딸용 아니야. 애초에 trooper 위치가 저쪽인데.
아.
이거 진짜. No.
신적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딱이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냥 돌아오지.
지금 따겠다고 저러시나요?
니 죽으면 내 혼자인데.
내가 빼랄 때 도대체 왜 안 빼도 돼?
예.
어, 제니스가 오더 내린다 했으니까.
진이 빼라. 어이, 빼라, 새끼야. 도, 저, 저 도일 새끼나 막아라, 저거. 내 또 지금 도일 빼고 우리가 평균 이상.
불 찍혔다. 불 척했는데 바로 뒤질 것 같다.
아! 진이 진짜 이걸도 못 이기나. 좆됐다. 진이 혼자 못 이긴다. 전대이판.
역전당하나요? 아니다.
역전은 개뿔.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야, 저거, 씨.
됐다. 진이. 이걸 막아라, 이걸. 야, 진이 좀.
이글, 이글, 이글.
그런 거 이걸 좀 봐줘야 되는 거다.
벌, 벌방.
우리의 소망을 이룰 흩날려줘요.
벌방 콜타임!
봄의 향기를 이렇게 우리를 기뻐졌어.
나도 콤보 할 줄 알아요.
전지 정리합니다.
잊지
전지 꺼지세요. 꺼져. 전지 더럽게 안 죽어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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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씨발.
평타, 우지행가래, 어, 평타행가래 보소.
단, 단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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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스럽다, 씨.
와, 이거 완전 명, 명게임인데.
그렇게 명게임 아닌 것 같아. 느리는 이라서.
음, 지, 니 때문에 진 거 같다, 왠지.
가겠어.
어, 뭐지?
아씨.
이거 호자 왔다 했었어? 저쪽 티에 그리고 벌써 부활했네? 뭐 상관없어. 녹이면 돼. 궁은 이런데 박아있는 거니까.
됐다, 끝났다. 응.
저 진짜 수고해줘야겠다. 저 팀 개 잘한다.
웃지마, 임마.
이런 거 웃어줘야 된다. 그래, 쟤들도, 아, 정말 즐거운 게임이었어, 이러면서.
지랄, 개짱날 것 같은데.
오랜만에 히카르도 걸려봤네.
에렌의 고통을 기억.